자, 갑오징어 신미예요. 신미 갑오징어입니다. 한눈에 사이즈 다 보여요. 자, 신미 갑오징어입니다. 신미. 자, 이십 미예요. 두 줄 이십 미, 다섯 마리씩 네 줄 돼 있고, 이십 미, 삼십 미, 이십 미까지는 몸통이 다 보여요. 자, 삼십 미입니다. 삼십 마리는 안쪽에 있는 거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정도 사이즈. 삼십 미 이쁘게 담은 것 중에 가장 작은 삼십 미 갑오징어예요. 요 밑에 한번 봐볼게요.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삼십 미도 오늘 좋네요. 삼십 미, 이십 미, 이십 미. 스무 마리 담았어요. 이놈이 좀 더 크고, 조금씩은 상자 안에서도 크고 작고는 합니다. 삼십 미, 이십 미. 저쪽은 다 십 미들이에요. 사이즈별로 있습니다. 갑오징어예요. 자랭이 대사이즈입니다. 엎었어요. 엎어서 지금 다시 또 담아야 합니다. 여기서 좀 커 보이는 거 작아 보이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런 사이즈 좀 작은 거. 자랭이 담은 거 중에 가장 작은, 이놈은 좀 큰 놈, 이놈 좀 작은 놈. 대자랭입니다. 그 위에 이제 이쁘게 담은 거 안 엎었어요. 이쪽은 안 엎은 거 큰 씨알 이런 것들 위에 올라가 있고, 쪽에는 조금 더 잡니다. 그래도 이 자랭이 중에 이렇게 중자랭이, 여기는 딱 대자랭이요. 두 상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랭이 큰 사이즈 대자랭이에요. 덕자 삼십 미예요. 덕자입니다. 지느러미가 좀 더 길어요. 졸여 드시면 좋습니다. 퍼떠 드셔도 맛있고, 회로나 조림으로 삼십 마리들은 덕자예요. 자, 사미 민어입니다. 이놈, 이놈 달아보니까 이 점 사 킬로그램 나가네요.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 사미 민어. 센치 따지자면 오십오에서 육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상자가 오십오 센티미터입니다. 호랑이 살짝 넘어가요. 식구들 적으실 때 한두 마리 한쪽 딱 썰어가지고 썰어 드시고 매운탕 끓여 드시면 좋습니다. 대가리 같은 거 버리지 마시고 꼭 구워 드세요. 보양식 민어입니다. 참돔 사십 미예요. 사십 미 참돔 센치 딱 따져보면 삼십 센티미터 전후 될 것 같습니다. 전후 되네요. 지느러미 제일 긴 데가 딱 삼십 센티미터예요. 삼십 센티미터 전후. 사십 미 한 상자 사십 마리 들었습니다. 프라이팬 하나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구워 드셔도 맛있고.
쪄 드셔도 맛있고 살짝 말려가지고 채소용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사십 미 참돔이에요. 많이 나와가지고 가격이 많이 좋네요, 요즘. 삼십 미 참돔입니다. 참돔 삼십 미, 뭐 길이 재보면 삼십오 센티미터 위에 있는 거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잡을게요. 이런 놈 또 사이즈가 좀 크네요. 삼십육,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조금 작아 보이는 게 삼십사 센티미터. 참돔 삼십 미입니다. 제수용으로도 많이 쓰는 사이즈예요. 가격 저렴합니다. 최근에 많이 나와서. 딱돔 이십 미예요. 스무 마리들은 딱돔입니다. 요즘 딱돔 많이 나오고 있어요. 가격도 괜찮네요, 오늘은. 자, 스무 마리들은 딱돔 큰, 제일 이쁘게 담은 것 중에 제일 큰 사이즈예요. 이놈 좀 작아 보이는 친구. 요런 놈, 요런 놈. 제일 큰 거 가에 두 마리 큽니다, 사실. 소중대 이십 마리 안에서도 요런 사이즈가 가장 많고요. 자, 이십 미 딱돔 튀겨 드시면 가장 맛있어요. 딱돔입니다.
요거 요것이. 여기 부숴본 건 어때?
아니요, 다 나갔어.
아니, 지금 여기까지 또.